국가대표 유니폼은 단순한 의복을 넘어 전 세계 수백만 명의 사람들에게 즉각적인 열정, 기억, 그리고 정체성을 불러일으키는 강력한 상징입니다. 이 영상에선 국가대표 축구 유니폼이 어떻게 초기의 기본적인 기능성 의류에서 시작하여 기술적으로 진보한 걸작이자 강력한 국가적 상징, 탐나는 패션 아이템, 그리고 소중한 수집품으로 진화해 왔는지 알아봅니다. 유니폼의 모든 바늘, 색상, 엠블럼에는 승리와 집단적 정체성에 대한 심오한 이야기가 담겨 있습니다. 초기 축구 유니폼은 양모나 면과 같은 두껍고 기본적인 소재로 만들어진 기본적인 의류로 묘사되었으며 주로 경기 중 선수들에게 최소한의 보호와 통풍을 제공하는 기능성에 중점을 두었습니다. 선수들은 종종 구할 수 있는 어떤 옷이든 입었고 같은 팀 선수들은 주로 색깔 있는 모자나 띠를 착용하여 서로를 구별했죠. 1950년대 들어 유니폼은 더욱 독특하고 흥미로운 디자인을 특징으로 하기 시작했으며 특히 유니폼 공급업체와 브랜드 스폰서십이 주류로 진입했습니다. 미국 남자 축구 국가대표팀은 1950년에 최초의 새시 디자인을 선보였고 1970년대 중반에는 아디다스가 등장하며 상업화의 중요한 발걸음을 내디뎠습니다. 1980년대에는 아디다스의 전통적인 세 줄 무늬가 어깨에 다양한 디자인으로 적용되었죠. 20세기 광고의 부상은 스폰서 로고와 레플리카 유니폼의 상당한 수익을 창출로 이어졌습니다. 유니폼 공급업체의 도입과 브랜드 로고의 중요성은 단순한 식별을 넘어선 더 복잡한 디자인으로 직접 이어졌습니다. 이러한 회사들은 선수와 팬 모두에게 매력적인 유니폼을 만드는 데 깊은 관심을 가졌습니다. 상업화는 단순히 로고를 추가하는 것을 넘어 제품을 더 가볍고 부드러운 소재로 만들고 디자인의 혁신을 이끌었습니다. 특히 어웨이 유니폼의 등장은 성장하는 시장을 위한 제품 라인 확장을 이끌며 스포츠 브랜드 수익을 증가시켰죠. 이 시기는 유니폼을 단순한 운동복에서 강력하고 수익 창출적인 제품이자 정교한 마케팅 도구로 근본적으로 변화시켰습니다. 현대에는 스판덱스와 같은 첨단 합성 직물로의 혁신적인 전환이 이루어졌으며 이는 선수들의 편안함, 이동성, 온도 조절을 최우선으로 합니다. 격렬한 신체 활동 중 선수들이 시원하고 건조하게 유지되도록 수분 흡수 및 냉각 기술이 통합되었으며 민첩성과 지구력을 향상시키기 위한 경량 구조가 적용되었습니다. 인체공학적 핏은 움직임의 범위를 제한하지 않고 선수들이 최고의 퍼포먼스를 내도록 도와주죠. 현대 디자인은 눈에 띄는 미학과 최첨단 기능성을 세심하게 균형 잡고 있습니다. 또한 유니폼은 이제 팀의 정체성을 깊이 구현하는 복잡한 디테일과 혁신적인 디자인을 특징으로 합니다. 국가대표 축구 유니폼은 한 국가의 색상, 상징, 디자인을 구현하여 고유한 문화와 유산을 직접적으로 반영하는 심오한 문화적 상징입니다. 특히 중요한 국제대회에서 국가적 단결을 시각적으로 강력하게 표현하며 팬과 선수 모두에게 깊은 유대감을 형성하죠.
브라질의 노란색과 녹색은 국기의 색상을 두드러지게 특징으로 하며 국가의 활기찬 문화, 태양과 기쁨과의 연관성, 그리고 울창한 풍경과 불을 상징합니다. 이탈리아의 파란색은 아주리라고 불립니다. 이 독특한 파란색은 이탈리아의 사보이 왕가와 연결되어 이탈리아의 왕실 유산을 상징하죠. 독일은 국기의 색상을 직접 사용하여 즉각적이고 인식 가능한 국가적 정체성을 표현합니다. 유니폼 디자인에는 해당 국가의 문화적 서사와 역사적 메아리가 녹아있기도 합니다. 멕시코의 1998년 아즈텍 유니폼은 우리에게도 친숙한데요. 아즈텍 달력의 태양석을 본떠 만든 독특하고 문화적으로 풍부한 디자인으로 원주민 유산과의 깊은 연결을 보여줍니다. 카타르의 2022년 유니폼은 국기를 반영하는 흰색 그래픽을 특징으로 했고, 해안에서 채취한 진주나 소용돌이치는 모래 폭풍을 연상시키는 원형 그래픽을 사용하여 디자인을 지역 지리와 경제와 연결했습니다. 네덜란드의 2022년 유니폼은 사자의 갈기를 연상시키고 토털 축구 전술 시스템의 유동성을 나타내는 미묘한 패턴을 특징으로 하여 디자인을 유명한 축구 철학과 연결시키는 독특한 사례로 꼽힙니다. 프랑스의 2011 어웨이 유니폼은 나이키의 현대적인 명작으로 불리는데요. 브르타뉴 줄무늬의 마리니에르 셔츠는 프랑스 패션과 유산의 상징에서 영감을 받았습니다. 문화적 고정관념을 사용하려는 나이키의 도박이 완전히 성공하여 키트 디자인의 높은 기준을 세웠죠. 이러한 유니폼의 상징성은 국가의 월드컵 서사와 연결되어 잊을 수 없는 전설이 되기도 합니다. 브라질 1970년 홈 유니폼은 펠레와 브라질의 세 번째 우승과 불가분의 관계를 맺고 있으며 축구 강국으로서의 지위를 확고히 했습니다. 이는 역사상 가장 잘 알려진 축구팀 유니폼 중 하나로 불리고 있죠. 네덜란드 1988년 홈 유니폼은 대담한 기하학적 패턴과 눈에 띄는 주황색으로 유명합니다. 마르코 반 바스텐과 루드 굴리트가 1988년 유럽 선수권 대회 우승 당시 착용했으며 네덜란드 팀의 예술적인 접근 방식을 상징합니다. 굴리트는 처음에는 물고기 비늘 디자인을 싫어했다고 하는데요. 해당 유니폼으로 팀이 우승을 차지하는 과정에서 유니폼에 대한 의견에 긍정적으로 변화했다고 하네요. 서독의 1990년 홈 유니폼은 가슴에 검은색, 빨간색, 금색의 국기 색상으로 된 독특한 가로, 줄무늬 디자인이 특징입니다. 이 세련된 유니폼은 팀의 규율 있고 실용적인 플레이를 상징하며 서독을 세 번째 월드컵 우승으로 이끌었습니다. 아르헨티나 1986년 홈 유니폼은 1986년 월드컵 우승 당시 아르헨티나가 착용한 연한 파란색과 흰색 줄무늬 유니폼인데요. 디에고 마라도나의 전설적인 활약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단순함이 특징이며 멕시코의 더위를 이겨내기 위해 에어텍스 소재로 만들어졌고 특이하게 흰색 중앙 줄무늬가 있었습니다. 미국의 1994년 어웨이 유니폼은 처음엔 선수들과 대중에게 실망과 조롱을 받았던 디자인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재평가를 통해 시대를 앞선 역작이 되었죠. 크로아티아의 1998년 유니폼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오른쪽 어깨에 드리워진 샤오브니차 국기 패턴이 특징인 로또의 걸작으로 크로아티아의 첫 월드컵 출전과 1998년 프랑스 월드컵에서의 준결승 진출 당시 착용되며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이제 축구 유니폼은 단순한 운동복이라는 원래의 목적을 넘어 중요한 패션 아이템이자 문화적 상징으로 깊이 자리 잡았습니다. 이제 이들은 streetwear로 널리 간주되며 개인 스타일과 사회적 소속감을 나타내는 강력한 표현이 되고 있습니다. 팝 문화, 특히 유명인과 소셜미디어 인플루언서의 역할은 이러한 트렌드를 주도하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합니다. 축구 유니폼을 패션 아이템으로 착용하는 것을 특징으로 하는 blokecore 트렌드는 상당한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오프화이트와 나이키의 특별 유니폼 협업, 아디다스와 발렌시아가 간의 협업과 같은 사례에서 분명히 드러납니다.
이는 축구 미학이 현대 streetwear에 어떻게 통합되는지를 보여주죠.
레트로 유니폼 또한 강력하고 지속적인 수요가 있습니다. 이러한 트렌드는 향수에서 비롯되며 팬들이 향수 어린 여정을 떠나 스포츠 역사의 소중한 순간들과 연결될 수 있도록 합니다. 유니폼의 복합적인 의미와 가치는 수집가들의 욕구를 자극합니다. 축구 유니폼 수집에 급증하는 글로벌 문화는 온라인 커뮤니티와 포럼에 의해 크게 더 확장되고 있죠. 이러한 플랫폼은 팬들이 연결하고 컬렉션 사진과 비디오를 공유하고 희귀한 물품을 거래하고 비정품 유니폼 식별부터 적절한 보존 방법까지 모든 것에 대한 조언을 구할 수 있도록 합니다. 이러한 수집 욕구는 유니폼을 단순한 팀 상품을 넘어 내재된 역사적 가치와 측정 가능한 경제적 자산을 지닌 구체적인 문화적 유물로 변모합니다. 이는 유니폼이 어떻게 인식되는지에 대한 심오한 변화를 보여줍니다. 유니폼은 더 이상 일회성 소비자애가 아니라 스포츠 역사, 예술, 심지어 재정적 투자에 가치 있는 조각으로 인식됩니다.
이는 수집 행위가 문화 보존 및 경제 활동과 깊이 얽혀있는 열정적이고 성장하는 글로벌 하위 문화라는 것을 보여주죠. 단순한 기능성 의류에서 시작하여 국가적 정체성과 강력한 상징, 역사적 서사를 담는 생생한 캔버스, 글로벌 streetwear에 영향을 미치는 탐나는 패션 아이템,
그리고 감정적 및 경제적 가치를 모두 지닌 소중한 수집품으로 진화하고 있는 국가대표 유니폼. 이는 국경과 세대를 넘어 사람들을 단결시키고 영감을 주며 정체성을 정의하는 축구에 비할 데 없는 힘을 증명하고 있습니다.